샬롬. 8월 24일 우리 함께 새벽 예배를 통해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복음성가 가운데 이와 같은 때엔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와 같은 때엔 난 노래하네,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 이와 같은 때엔 손 높이 드네, 손 높이 드네 주님께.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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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요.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저희들 이제 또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또 주님의 인자하심을 힘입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저희 모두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부터 14절, 8절부터 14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네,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고 또 행복한 하루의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랑에 대한 이야기 들을 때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지고 또 그런 스토리들을 들을 때 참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왜 사랑 이야기를 하면 모든 게 아름답게 보이고 또 기분 좋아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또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이 우리를 설레게 하고 또 기쁘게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이라는 것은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혼자 사랑하면 그렇게 모든 게 아름다울 수는 없습니다. 서로 서로 사랑해야 그게 그렇게 좋고 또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사랑하는 건 너무 귀한 일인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끼리는 너무 좋은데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영향력이 안 된다는 것이죠. 가족끼리 사랑하는 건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입니다. 다른 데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들을 많이 사랑해 줬지만 그 사랑이 결국은 우리한테 다 오면 좋겠지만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다른 사람에게로 또 흘러갑니다. 그러면 조금 심술도 나고 또 섭섭하기도 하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도 서로 밥 한 끼 사주고 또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데, 그런데 늘 얻어먹는 게 아니라 또 한 사람이 이렇게 또 사주고 이렇게 서로 간에 이렇게 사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것으로 그만입니다. 더 이상 다른 영향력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이라는 것이 너무 좋고 아름다운 것인데 여기에 좀 더 다른 차원의 사랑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은 그저 주고받는 개념의 사랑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기독교에서는 이것을 사랑의 빚이다 그렇게 말씀하는데요. 자, 8절의 말씀 함께 보시죠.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율법을 이루는 사랑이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뭔가 다른 사람을 도와줄 때 그 사람이 갚을 수 없는 사랑이 있다라는 거죠. 서로 주고받는 사랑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저 한없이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사랑을 해주셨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랑, 우리가 갚아버린다고 한다면 모든 게 끝날 겁니다. 그러나 갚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도 우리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무슨 계좌번호 이렇게 남겨두셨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뭔가 승천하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뭔가 또 돈을 붙여드린다든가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전혀 그런 걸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랑이 지금도 계속 우리에게 전적으로 흘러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영향력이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 사랑이라는 것이 왜 율법과 이 율법을 이루는 것이 되는가 하는 것을 이제 설명하는데 9절 10절을 보십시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네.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아까 8절에서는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요. 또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뭐 여러 가지 그 법들을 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모든 계명을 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데 폭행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데 죽일 수 없는 거죠. 사랑하는데 남에게 칼을 들이댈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데 다른 것을 그 사람의 사랑하는 사람의 것을 탐내고 가져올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기만 하면 나머지는 내가 지키려고 하지 않아도 계명을 혹시 다 잘 몰라도 그 계명을 다 지킬 수 있는 기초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결국은요, 이 사람은요, 이 사랑이 인생의 기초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이 모든 것에 우리가 이제 힘을 다해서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사랑이 기초가 없으면, 사랑이 기초가 없는 사람들을 보면 항상 여기저기를 기웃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배가 고프면요. 배가 고프면 사람이 단순해집니다. 항상 먹는 것만 생각하죠. 예, 떠 있는 혹시 이렇게 달을 봐도 보름달 빵처럼 보이는 거고요. 예, 뭐 우리가 뭘 보든지 간에 그것이 다 먹을 걸로 보여지는 거죠. 왜냐하면 배가 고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사랑이 기초가 내 안에 이렇게 채워지지 않아 있으면, 그렇다면 이리 가서 저리 가서 계속해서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그렇게 세상 여기저기 기웃거리고 또 그 사람의 반응을 보고요. 또 누가 칭찬해 주기를 바라고 항상 그 마음 속에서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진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계들이 어려워질 수 있고 오히려 복잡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사랑으로 우리가 이것이 채워져 있다고 한다면 더 이상 기웃거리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 주님의 사랑으로 내가 이제부터는 내가 받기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을 주는 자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 믿습니다. 그런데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만 그게 전혀 우리의 삶에 위로가 안 되는 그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위로가 되려면 그분이 나를 사랑해야죠. 그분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죠. 그래야 그분이 전능하시고 그분이 능력이 많으신 것이 우리와 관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실은 엄청나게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정말 기독교의 한 역사의 획을 이어가는 그런 대단한 업적을 이루었죠. 그런데 많은 이 사도 바울이 이 좋은 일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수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고 외로웠고 또 많은 사람에게 매도당하고 뭐 이런 상황들을 겪었지만, 그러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힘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바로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사랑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사랑 가지고 용기를 낸 겁니다. 사랑 가지고 다시 일어서고, 사랑 가지고 자신의 능력으로 다 감당할 수 없는 그 이상의 삶을 감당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으로 율법을 이루려면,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우리가 소중하게 이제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먼저 사랑을 입어야 됩니다. 그 확신 안에 거해야 됩니다. 그래야 결국 이 율법을 이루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가 될수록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11절부터 14절이 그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그러니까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갈 때요, 자꾸 물론 원망할 일, 불평할 일, 이런 일들이 생겨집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계속 그것을 내 입에 담기 시작하고 그것을 내가 묵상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입기 시작하면 내 인생이 계속 그렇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빛의 갑옷을 입자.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입는 자의 삶을 사는 것. 결국은 그 예수님의 옷을 입을 때 우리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13절 14절 보십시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예수님으로 옷 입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옷을 입으면요, 이렇게 옷을 입으면 그 옷에 따라서 사람의 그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도 이렇게 있다가 이 예비군 옷을 이렇게 입었을 때 사람이 조금 삐딱해지더라고요. 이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이게 행동하는 것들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는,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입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입는다는 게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발을 씻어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께서 저의 발을 도저히 씻으실 수 없습니다. 어떻게 제가 제 발을 주님께 내드리겠습니까? 그때 예수님 하시는 이야기가 너의 발을 씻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적용해서 이야기해 보면 주님의 사랑을 받아보지 않으면요, 그러면 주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15장에 탕자가 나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했습니다. 그리고 돼지 우리에 살다가 아버지의 품이 그리워서 아버지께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품꾼으로 받아주시는 게 아니라 아들로 받아주시고 이 손가락지를 끼우고 또 송아지를 잡고 또 금목걸이를 걸어주고 좋은 옷을 입혀줍니다. 정말 염치는 없지만 아버지의 그 모든 사랑을, 그 은혜를 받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내가 사랑을 내가 물론 주고 사는 것 중요하지만 사랑을 내가 먼저 받을 수 있어야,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내가 경험할 수 있어야 그 사랑이 내게서 흘러갈 수 있고, 그 사랑을 내가 품을 수 있어야, 그래야 다른 곳에 기웃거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충성하고 헌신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정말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확인하는 예배가 살아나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은혜를 누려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뭐 축복을 누려야 하고, 이 예배 시간, 이 기도 시간에 늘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주님의 그 사랑의 힘을 가지고 이 땅에서 더 이상 다른 곳에 기웃거리거나 다른 사람들 인정받으려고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삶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을 덧입고 또 그 은혜 안에 거하시는 또 복된 삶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한 주간을 시작하도록 이 새벽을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이 땅이 참으로 어렵다라고 하지만 그러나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귀한 사랑을 누리며 사는, 그 귀한 사랑을 받아서 또 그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흘려보낼 수 있는 온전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이 그 많은 환난과 괴로움과 또 핍박을 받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끝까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이 세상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자신에게 있다라는 확신 안에 있었기에 아버지 귀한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누리교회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그 어떤 것에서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 귀한 확신 안에 오늘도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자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